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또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30일이 마지막 소식이고요. 팔로워 433.9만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근래에 호재가 좀 떴는데 팔로워 숫자는 변동이 없습니다. 좀 의아한 그런 상황이죠. 과연 어떤 소식이 나왔을 때 이 팔로워 숫자가 몇만 명씩 올라갈지 정말 궁금해지죠. 그때가 오면은 바로 우리는 눈치를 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소식으로 이 팔로워 숫자가 움직일지 계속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뭐 맥도날드 아저씨 좀 무섭게 생겼죠. 뒤에 흐릿하게 파이 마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밑에 거랑은 관계가 없고요. 자, 위에 내용을 보죠. 강세장이 지속되고 있으며 파이코인 곧 all-time high에 도달할 것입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의 all-time high 최고가 현재는 3달러죠. 지금 가격에서 3달러까지 수직 상승하기 위한 그 정도의 호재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근거로 all-time high에 도달할 것인지 그런 내용도 조금 같이 적어줬으면 좋을 뻔했죠. 다음. 자, 코리안 티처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밑에는 차트가 이렇게 올라왔고요. 우리 파이코인 차트랑 요거는 토탈2 차트네요. 오래된 생각의 습관에 빠지지 마십시오. 이번에도 파이는 펌핑하지 않을 거야. 이 단계는 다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수차례 조정 끝에 이미 신최고가 all-time high를 경신했고 이제 서서히 알트코인 시즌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즉 파이는 언제든 어떤 형태로든 엄청난 가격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파이를 무시할 때가 아닙니다. 예측이 틀리더라도 면밀히 관찰해야 할 때입니다. 1시간 차트에서 파이의 이동평균선은 아름답게 정렬되어 다른 대안통화 대비 상대적인 강세를 보여줍니다. 파이가 지난 3, 4개월 동안 약세를 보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오늘의 캔들 움직임은 주목할 만합니다. 현재 저항선은 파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토탈2 차트의 저항선과 동일합니다. 토탈2가 돌파 조짐을 보이고 있으므로 파이도 곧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모든 알트코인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는 파이에 대한 매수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조건지었던 부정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더 적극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사물을 바라볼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긴 내용이 올라왔고요. 자, 요약하자면 파이코인의 상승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짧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있죠. 자, 밑에 차트가 올라왔고 8월 말부터 파이 가격이 오르기 시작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그 말씀입니다. 파이 가격이 이 정도면 다시는 볼 수 없을지도 몰라요. 항상 그렇듯 직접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파이코어팀. 자, 아저씨가 8월 말에 오른다고 한 것도 맞고요. 정말 우연찮게 세 가지 호재 소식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현재 가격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호재 소식은 우리 파이코인 체인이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 그리고 노드 운영체제 리눅스가 낑겼다는 거, 그리고 유럽에서 ETP에 파이코인이 낑겼다는 거, 그 세 가지 호재가 아무래도 영향을 미쳤겠죠. 그 중에서 으뜸은 당연히 우리 파이코인의 체인이 업그레이드 된다는 그 소식일 겁니다. 스텔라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듯이 우리 파이코인도 따라서 업그레이드 된다. 이거를 이제 코어팀에서 공식적으로 딱 나타내 줬습니다. 그전에는 사실 스텔라의 길대로 우리 파이코인도 그대로 따라갈 것이다, 이런 내용이 없었는데 공식적으로 딱 공지를 해줬습니다. 아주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자, pinetwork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파카 아저씨죠. 이 무서운 맥도날드 아저씨 여기도 또 나왔네요. 지금 파이를 판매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계속 붙잡아 두세요. 아, 이거 뭔가요? 이 파카 아저씨가 무슨 일이죠? 맨날 파이를 까기 바쁜데 계속 붙잡아 두세요. 홀딩하세요. 파카 아저씨가 왜 홀딩을 하고 있죠? 갑자기 이상한데. 그러면서 판매하는 사람이 누군지 매도하는 사람이 누군지 물어봤습니다. 파카 아저씨가 지금 날이 더워서 약간 이상해진 것 같죠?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자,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영상이 짧게 올라왔고 지구촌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파이네트워크는 전 세계 모든 pioneer를 연결합니다. 지구의 한 구석에서 다른 구석까지. 파이코인, 우리 모두를 하나의 디지털 경제로 통합합니다. 파이코어팀. 자, 정말 나중에는 우리 휴대폰만 가지고 세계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자, 뉴스.파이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캡처가 이렇게 하나 올라왔고요. 유럽의 ETP 소식. 자, 내용을 보면 유럽은 파이네트워크라고 불렀습니다. 곧 전 세계가 파이네트워크를 언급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세 가지 호재 중에 한 가지인데 저는 요거를 그렇게 크게는 보진 않습니다. 사실 유럽 쪽이라서. 오직 미국, 그레이트 어게인, 항상 미국, 언제나 미국, 미국으로 가야 됩니다. 트럼프가 지금 있을 때 이때 가야 돼요. 미국은 현재 코인에 대해서 아주 지금 우호적이고 관대하고 이럴 때 우리 파이네트워크가 팍팍 치고 나가야 돼요. 뭐 규제, 어떤 법 이런 것 좀 움찔하지 말고 이렇게 시기가 좋고 이럴 때 치고 나가야죠. 기회입니다. 기회. 트럼프 있을 때 최고로 좀 성과를 나타내고 확장하고 이런 때가 잘 안 오잖아요. 어찌 보면. 미국으로 갑시다. 다음. 파이뉴스 라스트 24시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짧게 올라왔는데 파이코인의 프로토콜 V23이 가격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내 말을 기억하세요. 우리 체인의 업그레이드, 이 호재가 파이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다. 지금 슬슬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빠꾸 하지 말고 그대로 위쪽에서 좀 민기적거려 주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계단식 상승의 모습, 그거를 좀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 오픈 mainnet으로 들어왔습니다. 밑에는 차트가 올라왔고요. pinetwork 가격 업데이트 2025년 8월 30일 기준 파이코인은 약 0.3745에 거래되고 있으며 오늘 5% 급등했습니다. 토큰 잠금 해제 압력에도 불구하고 RSI 61.48은 강세 모멘텀을 시사합니다. 0.33달러 지지선이 핵심이지만 향후 잠금 해제가 상승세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3분기까지 0.63에서 0.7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기대해 주세요. 자, 아직 올해가 많이 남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예측하는 가격은 좀 적다고 느껴지죠. 지폐로 갑시다. 최소한의 지폐, 지폐 이상 만들어 봅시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AI 사진이 올라왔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개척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이 쉬는 동안에도 파이 블록체인은 계속 움직입니다. 큰 꿈을 꾸고 스마트하게 채굴하고 유틸리티를 구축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인은 번개를 한번 누르면 알아서 돌아갑니다. 채굴하기도 정말 쉽죠. 노드 돌리는 것도 쉽죠. 본체만 있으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실시간으로 돌아가고 있는 우리 pinetwork, 여기 나와 있듯이 큰 꿈을 가지고 목표 가격을 올려봅시다. 다음, 자, pinetwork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글로벌 거래부터 일상적인 지불까지 파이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전 세계를 위한 새로운 디지털 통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pinetwork. 자, 오프라인 매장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세계적으로 휴대폰만 가지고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정말 결제하면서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확장되면 정말 걱정이 없겠죠. 비행기 티켓까지 파이코인으로 발권을 할 수 있는 그날을 꿈꿔 봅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특별히 멤버십 업그레이드를 해주신 닉네임 호반의 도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신규로 멤버십을 눌러주신 닉네임 미소현주님, 그리고 닉네임 할리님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김시황의 파이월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